현민아, 너 씨름 한번 해야지.
응? 응? 응?
현민아, 밖에 날씨가 엄청 추워.
어? 응?
지금 체감 온도는 영하 십 도가 더 너, 영하 십 도보다도 더 낮은 것 같아. 아, 정말 얼어 죽겠어. 현민아, 옛날에는 겨울에 아빠 어릴 적만 해도 겨울에 밖에서 얼어 죽는 사람들이 있었어.
응?
요즘도 저녁에 술 먹고 그런 아저씨들 있지. 그 자칫 잘못하면 밖에서 이렇게 술 먹고 정신 잃어버리면 얼어 죽어. 여름에는 좀 낫지만 겨울에는 얼어 죽어. 그래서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. 이 집이 있는 게 얼마나 다행이냐. 이 추위를 모르잖아. 집 안에 있으면. 이 소중한 거를 있을 때는 몰라. 없으면. 현민아, 아빠 얘기 한번 집중해서 들어. 이게, 응? 너는 집에 가만히 있으면 밥 나와, 무슨 뭐, 어, 과자 줘, 옷 줘. 이 집에 있으니까 당연히 있는 걸 줄 알지? 이 세상에 당연히 있는 건 없어. 다 원인과 결과가 있는 거야. 오늘 아빠가 얘기가 좀 길었지?
어?
음.
시작하자.
현민아, 당연한 걸수록 그 소중한 거를 한번 좀 생각을 해봐야 돼.
아빠 오늘은 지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?
뭐 그렇게 할래?
그래?
어. 그럼 뭐 엉덩이가 땅에 먼저 닿는 사람이 이기는 거다.
아, 엉덩이 말고 평소 쉬는 경기 중에 손도 가능하게 해줘.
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건 안 돼.
아빠가 시작해. 내가, 내가 시작할까?
시, 어, 네가 시작해.
음, 아니, 그렇게 꽉 잡으면 안 되지.
딱 꽉 잡아야지.
시작!
어, 어, 어. 아이고, 이거 자칫 잘못하다가는 정신 똑바로 차려야지 아빠가 안 지지. 아빠 엉덩이 먼저 닿았, 아빠 엉덩이 먼저 닿았으니까 이번 판은 아빠가 이긴 거다.
다시 할래? 응, 한 판만 더 하자. 오늘, 오늘. 이, 이 상태로 그냥 어차피 빨리 끝났으니까. 이번에는 그치. 이기는 사람이 이기는 거지.
아, 그렇게 할까?
근데,
아, 자,
응. 준비, 시작.
시. 아빠가 한 판 또 이겼네.
그래.
경민아,
응.
이 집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아? 없으면 우리 얼어 죽어. 오늘 같은 날씨에.